시험날이 다가왔습니다. 시험을 본 날은 꽤 지났는데 영상이 늦게 올라간 것 뿐입니다. 공부를 그래도 조금 해서 그런지 시험 보는 발걸음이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. 이 계단을 다 올라가면 시험장이 보입니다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. 저 별관에서도 시험을 보는 것 같은데 저는 1층에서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. 시험장에서 제가 볼 자리는 게시판에 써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들어가세요. 들어가게 되면 손 소독을 한 후에 온도를 재고 출입을 하면 됩니다. 신청 방법이 바뀌었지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. 합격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온라인으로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. 시간이 다 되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한 번쯤 책을 본다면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. 하늘에 햇빛이 뜨지 않았지만 기분이 좋습니다. 점수는 66.66.